오늘 성가대에서 불같은 성령 찬양해 주셨는데 오늘 그래서 말씀도 성령의 교통하심이란 이런 제목으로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본문은 여러분의 귀에 아주 익숙한 말씀입니다. 왜 그렇죠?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예배 마지막에 축도하실 때 반드시 들어가는 구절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성령의 교통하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전 세계 교회들 중에 한때 기독교의 신앙으로 엄청나게 최고로 놀랍게 부흥했던 유럽의 교회들이 오늘날 보면 영적인 잠에 깊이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유럽 나라들의 오늘날 뉴스를 들어보면 영적으로 너무너무 타락해 있어갖고 정말 마음이 너무 짠한데요. 그 유럽 나라의 그 예배당들은 그 어느 나라보다도 화려하고 멋있고 아름답고 웅장하고 그들의 예배의식은 여전히 경건해 보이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일 예배 출석하는 성도들의 수는 날이 갈수록 줄어들고 점점 점점 교회들이 다 시들어가고요. 신앙의 열정들이 마치 얼음장처럼 차갑게 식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도 셀 수 없이 많은 예배당들이 매물로 나와 있고 그 아름답고 웅장한 예배당들 중에는 마치 마귀가 조롱이나 하듯이 그 아름다운 성전들이 술집이나 나이트클럽으로 지금 전락된 곳도 여러 군데 있다고 합니다. 정말 기가 막힌 현실이죠. 그래서 유럽의 목사님들이 이렇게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의 교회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 교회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유럽 교회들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저 자신도 그렇고 한국의 수많은 목회자들이 그리고 많은 영적인 신앙인들이 똑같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교회가 무엇이 잘못되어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 교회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성령님이 저에게 주시는 대답은 너무나도 민망스럽게도 내가 너희 교회에 들어가기가 쑥스럽고 불편하다는 거야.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지금 수많은 교회들이 성령님이 들어오기가 쑥스럽고 불편한 그런 상황이 됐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오랜 세월을 그렇게 말씀을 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마음속에 한편으로는 분명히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면서도 왠지 모르게 또 한 구석에는 성령님의 역사를 안 하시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는 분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중에는 아니라고 우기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 상태를 한번 좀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성령님께서 2000년 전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을 때에서는 그렇게 뜨겁게 이 자리에 막 성령의 불이 떨어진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죠. 그 120명의 그 성도들하고 똑같이 되는 거죠. 성령 받고 충만해져 갖고 막 방언 기도하죠. 막 뜨거워져서 뛰어나가서 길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전하죠. 그럼 뭐 교회가 막 부흥되고 막 할 텐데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부터는 뭐 그동안 사랑했던 거 다 뒤로 던져놓고 그저 전도, 그저 선교 이것만 하러 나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성령을 받고 뭔가 은혜를 받기를 원하기는 한데 내 인생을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해버리고 싶은 마음은 꺼려하는 마음이 아직도 있죠. 결국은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사실은 임하시되 조금만, 그때보다 한 100분의 1 정도만 임해갖고 내 질병도 좀 고쳐주시고 내 물질의 축복도 좀 주시고 내 인생의 문제들 좀 다 해결해 주시는 그 정도로만 임했으면 좋겠다. 대부분이 그런 마음 아닌가요? 그런데요, 여러분, 성령님은 인격체이십니다. 인격체. 다시 말하면 성령님은 그 누구에게도 여러분들이 원치도 않는데 강제로 막 쑥 들어가서 막 강요하시는 분이 절대 아니시라는 뜻이죠. 우리 성령님은 성령님을 환영하시는 곳에만 들어가십니다. 2000년 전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어떻게 기도했어요? 10일 동안 오직 저녁 기도에 힘썼다. 그러니까 먹는 것도 안 먹고 잠도 제대로 안 자고 10일 동안 120명이 그 좁은 방 안에서 쫙 주여 성령님, 성령님 보내주세요 하고 막 뜨겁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죽어라고 아무것도 안 하고 기도만 10일 동안 했더니 마침내 성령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간절히 원하면서 기도를 해야만 성령님께서 그 정도로 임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보실 때 오늘날 교회들이 성령님을 그만큼을 원하는 것 같지 않으니까 성령님도 함부로 교회 안에 들어오기가 꺼려진다는 거죠. 쑥스럽고 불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1000년 전에 비해서 성령의 역사가 그만큼 약한 거고요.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니까 기도도 잘 안 되고 하나님께 잘 상달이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여러분의 인생의 회개와 변화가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수준으로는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의 인생을 그렇게 다 뒤집어 놓을 정도로 그렇게 강할 이유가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겨? <laughs> 그러나 여러분, 다메섹에 만난 캠프에 가면 거기서는 3일 동안, 2박 3일 동안 집중해서 오로지 찬양, 기도, 말씀, 수많은 강사들이 와서 정말 기가 막힌 말씀들을 막 들려주고 3일 내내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은혜로운 순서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2000년 전 마가의 다락방의 10분의 3 정도, 거기는 10일 동안 했고 우리는 3일이니까 10분의 3 정도의 성령의 역사는 기대해 볼 만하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거기 갔는데 참석을 했는데 그 정도 은혜를 받지 못했다 그러면 제가 회비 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날 유럽의 교회와 미국의 교회, 우리 한국 교회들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기도의 불이 붙어야 되고요. 기도의 불이 붙기 위해서는 성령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셔야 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성령님을 적극적으로 사모하시고 성령님을 전적으로 환영하셔서 이 성전 안에서 오늘 성령의 역사가 2000년 전 마가의 다락방의 한 10분의 1 정도만이라도 오늘 나타나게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로지 기도에 전념하다가 성령을 받았고 그 성령의 은혜를 힘입었더니 그 다음부터 더욱 기도를 충만하게 할 수 있었고 그 다음부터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뛰쳐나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강렬한 믿음으로 많은 신앙의 열매들을 맺었죠. 그들은 뛰쳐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병든 자에게 기도를 하면 병든 자가 다 낫고 귀신 들린 자 기도하면 귀신들이 다 쫓겨나가고 그래서 구원받는 자의 수가 날마다 늘어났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서 이 사건이 있기까지 그 기간 동안에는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았고 또 성령이 아직 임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정말로 형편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무력한 그런 제자들이었죠. 그들은 전도도 하지 않았고요. 귀신도 쫓아내지 못했고 단 한 사람의 병자도 기도로 고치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다 그냥 자기도 붙잡혀가서 죽을까봐 그냥 방 안에 모여서 덜덜 떨면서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 연약한 제자들이었지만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렇게 전혀 기도에 힘썼더니 열흘이 되는 날 어떤 일이 일어났죠? 사도행전 2장에 보면 그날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났다고 그랬어요. 바람. 막 이런 바람 소리가 막 나더니 예, 막 불의 혀와 같이, 예, 불의 혀는 뭐예요? 불이 화랑화랑 따면 불길이 막 이렇게 꼭 혀처럼 막 이렇게 낼름거리잖아요. 그렇게 그런 불의 혀와 같은 것이 120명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더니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들로 각자 다른 나라 말로 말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더니 그들이 모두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받았고 세상으로 뛰쳐나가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갑자기 담대해지고 능력이 넘치게 됐는가 보았더니 딱 한 가지죠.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받고 나서 그들은 용감하고 대담해졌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뛰쳐나갔는데 밖에는 여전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사람들이 여전히 도사리고 있고 이 제자들 보면 너도 그와 한패다 하고 감옥에 가두고 십자가에 못 박을 그런 상황인데도 이제는 그런 게 두렵지 않은 거죠. 그냥 뛰쳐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성령을 받았다. 성령의 역사가 이제 막 성령 시대가 왔다 하는 것을 이제 전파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놀라운 역사들을 많이 일으켰습니다. 이 제자들이 너무 엄청난 일들을 많이 해내니까 기적적인 일들이 막 일어나니까 이제 막 사람들이 두려워하면서 가슴을 뜯으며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했지 않습니까? 이 사실만 보아도요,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성령을 받지 않고서는 우리의 신앙은 살아날 수가 없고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일도 없고요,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뜨거워질 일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 개개인의 신앙이나 또 교회 부흥과 성장은 인간의 실력이나 능력이나 지식이나 경험 이런 걸로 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오로지 성령이 임해야, 성령님께서 능력 주셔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께서 2000년 전 오순절날 이 땅에 강림하셨습니다. 그 상황을 보면 그때 성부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고 그 오른편엔 예수님이 앉아 계신데 성령님은 그때 이 땅에 내려오신 이후로 지금까지 2000년 동안 이 지상에 계시면서 특히 모든 교회 안에도 머물러 계시지만 이 지구상에 어느 곳도 안 계신 곳이 없을 정도로 편만하게 임재하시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지금까지 해오신 겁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당면한 아주 심각한 문제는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이 그 성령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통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령님에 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성령님과 깊은 교통을 이루어서 우리도 능력 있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자, 그러면 성령님에 대해서 성령님의 인격이 있는, 아까 인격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성령님의 인격성, 오늘 성가대에서 불같은 성령 찬양을 했듯이 성경은 성령에 대해서 묘사하기를 바람과도 같다, 또 불같은 성령, 이렇게 상징적인 표현을 해서 그런지요, 수많은 사람들은 성령님이 저나 여러분처럼 이렇게 인격을 가진, 지정의 인격을 가진 분이라는 것을 망각을 하고 성령은 바람 혹은 불같은 성령 이런 현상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분명히 인격체이십니다. 인격이라고 하면 지성, 감성, 의지가 있는 것을 인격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인격체이신 성령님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죠. 먼저 성령님은 인격의 요소인 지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성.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통달하고 계시다. 왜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이시니까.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이 알고 계신 모든 지성을 성령 하나님도 가지고 계시다, 그 뜻이에요. 그리고 또한 성령은 희로애락의 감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희로애락의 감정, 지정의라고 했어요. 정은 지성, 감성이죠. 감성, 의지. 성령님은 감정을 가지고 계신데요, 히브리서 3장 7절 이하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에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를 노하여 가로되, 노했대. 성령님이 진노했다는 거죠. 저희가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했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여기도 다시 한번 노했다는 얘기가 나오죠. 저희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은 감정이 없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성령님은 분명히 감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성령님을 무시하거나 존중하지 않거나 싫다 뭐 이렇게 얼굴 돌리고 이러면 성령님은 진노도 하시고 슬퍼도 하시면서 결국은 우리를 떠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한 성령은 지정의, 의지도 가지고 계십니다. 의지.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 보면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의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령님은 자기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당신의 뜻대로 사람들에게 나눠주신다는 것이고, 또 사도행전 13장 2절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가라사대, 성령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성령님의 뜻을 알게 하시는 거죠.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성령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성령님이 지정의 인격을 가지신 분이라 하는 것을 알면 우리는 당연히 성령님을 인격체로 대하면서 그분을 존중해야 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이시고 이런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시는 것이고요. 우리의 인생을 도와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감사하고 모셔드려야지, 그러지 않고 성령님을 무시하고 배타적으로 해보내면 성령님은 당연히 슬퍼하시고 진노하시고 우리를 버려두고 떠나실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처참하게 몰락한 유럽교회의 결정적인 잘못이 무엇이었는가? 그리고 또한 오늘날 수많은 한국교회들의 치명적인 잘못은 무엇인가 하면 성령을 인정하지 않고 성령을 환영하지도 않고 모셔드리지도 않는 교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놀란 사실은 어떤 특정한 교단의 그 목사님들은 성령의 역사는 2000년 전에 했던 그때 잠깐 반짝했던 거고 그런 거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인정을 하면서도 성령님은 이 땅에 계시지 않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어떻게 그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런 교회들은 예배를 드리러 가면 찬양할 때 우리는 막 뜨겁게 주여도 하고 막 박수도 치고 할렐루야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하면 난리 나는 교회 있어요. 막 인상 쓰고 막 안색이 변하고 눈을 찌푸리면서 경건하지 못하다고 막 이렇게 하는 교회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상외로. 그런 교회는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대우하지 않고 오히려 무슨 무속신앙 아니냐 저거 뭐 이래가면서 무시하기 때문에 그런 교회에서 성령의 역사는 기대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님이 거기를 안 들어가시니까 뭐하러 들어가시겠어요. 그런데 오늘날 수많은 교회들이 그래서 신본주의가 아니라 인본주의 교회들이 되고 제도와 형식과 조직만 남아있는 냉랭한 교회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지상에서 역사하고 계신 성령님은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가지신 인격자이시라는 사실을 꼭 알고 그것을 인정하고 우리는 항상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려야만 성령님도 마음껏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크게 역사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 성령님과의 교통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는데요. 성령님과의 교통은 그래서 당연히 지정의 모든 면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먼저 지적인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적인 교제가 이루어져야만 대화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보면 여러분이 누구를 사귈 때, 누구를 뭐 대화를 하고 할 때 지적인 수준이 좀 맞아야, 그래야만 서로 이해가 되고 소통이 되잖아요. 성령님과 우리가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성령님의 그 뜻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이 된 성경 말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모든 성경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을 하면서 성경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긴 상태라야 그 다음에 성령님과의 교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말씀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이라면 반드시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1년에 한 번 정도는 통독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 어떤 분들은 평생 교회를 다녀도 단 한 번도 통독을 안 한 분이 있디야. 그래갖고 신앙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최소한 한 번 정독은 하셔야 돼. 근데 처음부터 정독하기는 힘드니까 그냥 빨리 한두 번 읽으시고 그 다음에 구절구절 정독도 하시고 틈나면 성경 공부도 좀 하시고 이러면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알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 하나님과 소통이 더 잘 되는 거예요. 예. 지적인 수준이 조금씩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성령님과의 정적인 교제, 지성, 감성, 감성적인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성령님은 특히 정적인 부분에 민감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성령님과의 교제는 늘 정적으로, 감성적으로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우리는 환영합니다. 이런 얘기를 자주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럴 때 성령님께서 마음 편하게 여러분 앞에, 여러분 안에 들어오시고 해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의지적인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의지적인 교제. 성령님의 음성에, 성령님의 하시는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되지, 만약에 여러분이 막 교회 나와서 뜨겁게 찬양도 하고 기도도 막 부르짖어 기도했는데 그래서 성령님이 뭔가 이렇게 응답을 주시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듣지도 않는다? 그러면 뭐하러 해요? 그럼 성령님도 얼마나 머쓱해지시겠어요? 그래놓고서는 성령님 분명히 응답을 주시려고 하는데 자기가 듣지 않아 놓고서는 아, 하나님 내 기도 응답 안 해주셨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얼마나 서운한 얘기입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요. 우리가 성령님에게 귀를 기울이고 나를 이끌어 주기를 간구를 하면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여러분의 인생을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령님은 구원받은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시고 그 말씀이 소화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깨우침도 주시고 우리의 신앙을 장성하도록 만들어서 천국까지 데리고 가시는 이 책임까지도 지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이 없이는 성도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요. 사실은 생존할 수도 없는 겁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성령님과의 동역에 대해서 성경에 보면 성령님이 성도들하고 동역했다는 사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이유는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우리 인생길에 길을 열어주시고 지경도 넓혀주시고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와 친구가 되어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성령님은 우리를 영생으로 이끌어 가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모든 삶의 부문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2000년 전 초대교회는 보니까 성령님과 동역을 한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드디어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니까 이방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유대인들이 모여서 공회에서 회의를 하는 거예요. 자, 이방 사람들이 이제 예수를 믿기 시작했는데 그럼 이 사람들이 율법을 지켜야 하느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따지는 거죠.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안 받아도 되느냐. 유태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만 할례를 받는 것으로 굳건하게 믿고 있고 율법도 자기들의 것이라고 믿고 있는데 이제는 이방 사람들도 성령 받고 예수 영접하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의논에 의논을 거듭하다가 드디어 결국은 어떻게 결정했냐면 우리는 구약시대에 사는 것이 아니라 율법시대가 아니라 우리는 이제 새 언약의 성령의 시대에 들어왔기 때문에 구약시대의 율법을 지킬 필요는 없고 오로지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는 사는 거다 해서 그 결론을 편지로 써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보냈는데요. 그때 그 편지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15장 28절에 잘 눈여겨보세요. 성령과 우리는 이랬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아니라 성령과 우리 예루살렘 공의의 그 공의 회원들이 성령님하고 합의했다는 거예요. 합의. 그러니까 동역했다는 거죠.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그러니까 너희들 뭐 굳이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쓸 필요도 없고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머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이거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 기도에서도 보면 사도행전 13장 1절 이하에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죠. 내가 불러 시키는 일 외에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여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리라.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막 감동을 주셔갖고 이것도 말하자면 의논을 하는 거예요. 이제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내보내라 하는 것 때문에 고심하다가 드디어 내보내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도 교회 안의 모든 회의는 성령님의 뜻에 따라야 됩니다. 성령님과 의논하면서 성령님이 주신 감동 따라서 성령님이 주신 감동을 여러분과 나누면서 합의해서 나가는 게 교회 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회의를 하기 전에 항상 기도하고 성령님의 감동을 요청을 하고 그러고 회의들을 하죠.
그런데 오늘날 보면 사실은 2000년 전부터 교회는 성령님께서 세우셨고 성령님께서 책임을 지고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요. 성령님은 오순절날 다락방에 임하심으로 그때부터 교회가 시작됐기 때문에 교회의 창설자는 성령님이세요. 그리고 2000년 내내 교회를 세우셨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교회들이 텅텅 비고 유럽 교회들 엄청나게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성도들이 다 줄어들고 그런 이유가 뭐냐? 많은 목회자들과 교회가 하나님의 사역에 실패하는 원인이 뭘까? 그것은 성령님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성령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회피하고 인간적인 두뇌 지식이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어떤 주장을 하면서 해나가는 사역은 좋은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 이하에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조금 건너뛰어서요. 그 중간에 보니까 밤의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케도니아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만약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없이 자기 인간적인 힘으로 하려고 하는 모든 일에는 사실은 하나님 앞에 아무 의미도 없고요. 그러면 성령님도 도와주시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실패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아시아로 선교를 나가려고 했더니 성령님이 가지 말고 마케도니아 사람을 보여준다, 일로 가라는 거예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랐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선교 활동에 엄청난 열매를 많이 맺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늘 사모하고 귀를 기울이고 하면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인 지혜와 영적인 지식과 분별력을 주셔서 여러분의 갈 길을 환하게 보이도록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오해를 하는데요. 성령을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성령 받았다 그러면 무슨 환상을 보고 꿈을 보고 무슨 방언 은사를 하고 이렇게 해야만 성령을 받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물론 성령을 받으면 그런 일도 나타날 수 있지만 그런 신비한 체험을 하지는 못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성령을 받고 나면 확실한 것은 성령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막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지고 믿어지고 하는 게 그 성령의 역사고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소원을 일으키시고 거룩한 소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일까? 그거를 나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그 소명이 생기고 명확한 비전을 주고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많이들 보시겠지만 예를 들면 다메섹에 만난 캠프를 한다. 그런데 한 번도 다녀오지 못하신 분들은 갈까 말까 뭐 망설여지지만 한 번 다녀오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지금 팀 멤버로 봉사팀으로 올라가잖아요. 이게 1년에도 몇 번씩 할 때도 있었는데 제가 미국에서 1년에 4번, 한국에서 4번, 그러니까 8번. 거기 오려면 8, 8주를 휴가를 내갖고 해야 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은혜를 받고 사명을 받았는데 이게 너무 좋으니까, 누가 강요로 시키지도 않는데 자기들이 너무 좋으니까 이게 사명감이 느껴지니까 와서 기꺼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성도님들, 팀 멤버들, 봉사하는 분들이 얼마나 헌신적으로 정말 헌신하는 모습만 보아도 은혜가 막 넘칩니다. 사실 여러분이 처음 가시는 분들보다 봉사하는 분들이 훨씬 더 인원이 많으세요. 가서 보시면은 아, 이게 진짜 신앙생활이 이런 거구나 하고 여러분에게 막 뜨거운 열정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든 모습들이 뭐냐면 성령을 받았으니까 그런 자발적인 헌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성령님의 사역은 성령님이 이 세상에서 하시는 모든 사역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지 않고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지 않고 여러분의 담임 목사나 여러분의 교회만 자랑한다면 그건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전도한다고 나가갖고 우리 목사님 정말 잘생기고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게 전도가 아니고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게 전도예요. 그게 바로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겁니다. 이 성령님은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만 증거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이 하시는 일은 뭐냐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세요. 2000년 전에 교회를 세우셨고 그 이후로 2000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많은 교회를 세우셨는데 그거를 성령님이 다 성도들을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성도들에게 많은 은사를 주셔서 그 어떤 은사냐면 말씀의 지식, 말씀의 지혜, 영 분별, 방언 통역, 예언의 은사, 믿음의 은사, 기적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이런 모든 은사들을 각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서 주셔서 그 은사들로 교회를 세우게 하는 겁니다. 그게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들이고 그 교회를 세우는 게 목적이고요. 그리고 성령님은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는데 또 성도들에게 이런 사명감을 주시는 거죠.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권유, 구제, 다스리는 일, 긍휼을 베푸는 일, 이런 일들을 하게 하시고 그런 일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려고 하시는 게 성령님의 목적이고요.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열매는 뭐냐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9가지 열매들을 맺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령님의 사역의 목표는 무엇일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파하는, 구체적으로는 전도와 선교 사역을 하게 하는 것이 성령의 사역의 목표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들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다투어가듯이 하면서 온 세계에 수많은 선교사들을 보내고 선교사에게 힘을 쓰는데 제일 앞장 1등이에요. 1등. 앞장을 서 있는 것은 그게 어떤 증거냐면 한국교회 아직도 성령님께서 제일 강하게 임재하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전 세계 수많은 큰 나라들이 있고 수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성령의 역사가 가장 많이 나타나는 교회들이 여전히 우리 한국 교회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선교사들이 그렇게 많이 헌신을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한 가지 분명히 깨달은 것은요, 사람들이 아무리 아름답고 멋있는 예배당을 짓고 신학교를 발전시키고 사회에 참여, 구제사역하고 이런 걸 해도 만약에 거기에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 그냥 하는 거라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는 거라면 그 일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그 사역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가 돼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구제한다고 해서 하는데 예수님의 예자도 안 꺼낸 사람들이 있다고 그래요. 그거 뭐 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인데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이 얘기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이 없는 신앙에는 꼭 뭐 같으냐면요, 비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구름은 잔뜩 꼈는데 비가 한 방울도 안 내리는 이거, 물이 없는 우물 또는 불 없는 화로, 열매 없는 나무, 이런 게 바로 교회가 껍데기만 있는 거죠. 성령의 역사는 없이 그냥 껍데기만 있는, 내용물이 없는 그런 교회. 그게 무슨 열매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령 안에서만이 우리는 확실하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체험을 할 수 있고요. 성령 안에서만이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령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성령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여러분의 인생에 반갑게 모셔드리고 성령님을 환영하고 의지하고 성령 충만하게 성령님의 손에 이끌려서 인생을 사시고 성령의 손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일도 많이 하시다가 성령의 손에 이끌려서 천국까지 올라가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많은 칭찬과 상급을 받아들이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